안녕 친구들, 유튜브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더 재미있는 영상을 보시려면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손태진, 감동과 환희로 가득 찬 전국 투어 앙코르 콘서트 더 쇼케이스 성료. 지난 8에서 9일 서울 경희대학교 평화의 전당, 이틀간의 밤은 가히 손태진의 밤이었다. 화려한 조명 아래에서 펼쳐진 그의 무대는 단순한 콘서트가 아닌 하나의 드라마였다. 전국 8개 도시를 돌며 이어진 4개월간의 여정, 그리고 그 대미를 장식한 더 쇼케이스 앙코르 콘서트는 감동과 환희가 공존하는 한편의 웅장한 서사였다. 감미로운 선율로 관객을 사로잡다. 공연의 시작은 손태진 특유의 부드러우면서도 깊은 감성이 묻어나는 당신이 원하신다면이었다. 첫 음이 울려 퍼지는 순간 객석은 숨죽였고 곧이어 따뜻한 봄바람처럼 스며드는 그의 목소리에 감동의 물결이 일었다. 이어서 스웨이, 카사블랑카, 뉴욕 뉴욕이 흐르며 그의 깊고 부드러운 중저음이 무대를 가득 채웠다. 세련된 무드와 감미로운 선율이 공존하는 순간이었다. 그러나 손태진의 무대는 한 가지 색깔에 머물지 않았다. 꽃, 그녀를 만나는 곳 100M 전, 연을 연달아 부르며 한층 깊어진 감성을 선사했고 관객들은 과거의 추억을 떠올리며 저마다의 감동을 마음속에 새겼다. 특히 오, 프리티 우먼을 부를 때는 그의 미소와 함께 흐르는 낭만적인 멜로디가 공연장을 따뜻하게 물들였다. 한계를 넘는 보컬 스펙트럼, 그리고 뜨거운 열정. 손태진이 단순히 감미로운 발라드 가수라 생각했다면 오산이었다. 그는 클래식과 가요, 팝을 넘나들며 폭넓은 음악적 스펙트럼을 보여주었으며 특히 이번 공연에서는 트로트 장르에서도 뛰어난 소화력을 입증했다. 그의 스타일은 마치 조수미의 클래식적 감성, 임영웅의 트로트 감각, 그리고 존 레전드의 깊이 있는 보컬이 결합된 듯한 독창성을 자랑한다. 이번 무대에서 그는 자신의 장르적 스펙트럼을 다시 한번 확실히 증명했다. 트로트 무대가 시작되자 분위기는 180도 바뀌었다. 막걸리 한 잔, 나야나, 니, 내 마음 속 최고, 그리고 돌리도가 이어지며 객석은 들썩이기 시작했다. 손태진의 강렬한 에너지가 무대를 지배했고 관객들은 그의 손짓 하나에도 열광적인 함성을 보냈다. 여기에 타인, 상사와 같은 감성적인 곡이 더해지며 완급 조절을 완벽히 해냈다. 특히 가면과 고래사냥 무대는 콘서트의 하이라이트 중 하나였다. 웅장한 스케일과 손태진의 폭발적인 가창력이 조화를 이루며 마치 한편의 뮤지컬을 보는 듯한 강렬한 몰입감을 선사했다. 이 장면은 단순한 라이브 무대를 넘어 예술적인 퍼포먼스 그 자체였다. 팬들과 함께하는 특별한 순간들. 이번 공연에서는 손태진이 팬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다. 그는 나 그대에게 모두 드리리에서 직접 기타 연주에 도전하며 팬들에게 새로운 모습을 선보였다.
서툴 수 있지만 진심이 담긴 연주는 관객들에게 또 다른 감동을 안겼다. 널 부르리에서는 관객들과 함께 떼창을 유도하며 하나 되는 순간을 만들었고, 그대 없이는 못 살아, 빙글빙글, 여행을 떠나요 등의 곡에서는 특유의 색깔로 재해석하며 즐거움을 선사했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한 노래를 넘어 하나의 이야기이자 감동이었다. 전국 투어를 마무리하며 국민 가수로서의 도약. 이번 앙코르 콘서트는 그저 마지막 공연이 아니라 손태진이라는 아티스트의 성장을 확인하는 무대였다. 데뷔 초반 클래식 크로스오버 가수로 주목받았던 그는 시간이 흐르며 점차 장르를 넓혀가며 대중성과 예술성을 모두 겸비한 가수로 거듭났다. 이번 공연에서는 감미로운 발라드부터 강렬한 트로트까지 완벽하게 소화하며 단순한 크로스오버 가수가 아닌 무대 위의 진정한 엔터테이너로 성장했음을 증명했다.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장르를 넘나들며 다양한 색깔을 보여줄 수 있는 완성형 보컬리스트로서의 가능성을 증명했다. 공연장을 가득 채운 팬들은 아낌없는 박수와 환호를 보냈다. 앙코르 콘서트인데도 의상, 세트리스트, 편곡까지 완전히 새롭게 구성되어 감동이었다. 평화의 전당이 주황빛 물결로 가득한 꿈같은 순간이었다. 이번 콘서트는 손태진의 음악 종합 선물 세트였다. 팬들의 뜨거운 반응은 공연이 성공을 넘어서 손태진이라는 이름을 국민 가수로 자리매김하게 만드는 순간이었다. 이번 공연은 단순한 콘서트가 아닌 그의 입지를 더욱 확고히 한 문화적 사건이었다. 실제로 티켓 예매가 시작되자마자 전석 매진을 기록했으며 각 도시마다 입장권을 구하지 못한 팬들이 아쉬움을 토로할 정도로 폭발적인 인기를 끌었다. 또한 SNS와 팬 커뮤니티에서는 공연이 감동적인 순간들이 수없이 공유되었고 수많은 음악 관계자들이 그의 무대를 호평하며 찬사를 보냈다. 다음 행보가 더욱 기대되는 손태진. 콘서트를 성공적으로 마친 손태진은 소속사를 통해 다음과 같은 소감을 밝혔다. 지난 11월부터 4개월 동안 함께해준 손샤인 팬클럽 분들 덕분에 가능했다. 앞으로도 멋진 무대와 음악으로 오래도록 여러분 곁에 머물겠다. 그의 말처럼 이번 투어는 끝이 아닌 또 다른 시작일 것이다. 손태진은 이제 하나의 장르에 머물지 않고 자신의 음악적 세계를 더욱 확장해 나가고 있다. 클래식, 가요, 팝, 트로트까지 완벽하게 소화하는 그의 음악적 스펙트럼은 그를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보컬리스트로 자리잡게 할 것이다. 관객과 전문가들의 반응, 손태진의 더 쇼케이스가 남긴 감동의 여운. 손태진의 전국 투어 앙코르 콘서트 더 쇼케이스가 막을 내리자 관객들과 전문가들의 반응은 더욱 뜨겁게 달아올랐다. 이번 공연은 단순한 무대가 아니라 손태진의 음악적 깊이를 확인할 수 있는 중요한 순간이었으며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놀라움을 선사했다. 팬들의 열광적인 반응, 이건 단순한 공연이 아니다. 공연장을 가득 메운 팬들은 단순한 감상이 아니라 직접적인 경험을 통해 손태진의 무대를 극찬했다. 이건 단순한 콘서트가 아니라 한편의 웅장한 드라마였다. 감동이 몰아치는 순간마다 눈물이 났다. 손태진의 목소리는 정말 마법 같다. 발라드, 팝, 트로트까지 완벽하게 소화하는데 한순간도 지루할 틈이 없었다. 특히 가면과 고래사냥은 역대급이었다. 단순한 라이브 공연이 아니라 뮤지컬을 보는 것 같았다. 공연 후 SNS에서는 손태진 밑줄 전설의 밑줄 무대, 해쇼케이스 밑줄 역대급 밑줄 앙코르 등의 해시태그가 트렌드에 오를 만큼 팬들의 반응이 뜨거웠다. 팬들은 직접 촬영한 공연 장면을 공유하며 손태진의 무대 연출과 가창력을 극찬했다. 음악 전문가들의 평가, 그는 이제 진정한 엔터테이너다. 손태진의 이번 공연에 대한 음악계 전문가들의 평가도 매우 긍정적이었다. 많은 평론가들은 그가 단순한 크로스오버 가수를 넘어 다양한 장르를 자유롭게 넘나드는 진정한 완성형 보컬리스트로 자리매김했다고 분석했다. 국내 유명 음악 평론가 A씨는 손태진의 이번 무대는 그가 단순히 클래식 기반의 가수가 아니라 장르를 자유롭게 소화하는 올라운더라는 것을 증명했다. 트로트 무대에서 보여준 그의 에너지는 기존 트로트 가수들과는 또 다른 깊이를 가지고 있었다. 라고 평가했다. 한 음악 프로듀서는 이제 손태진을 단순한 크로스오버 가수로 한정지어서는 안 된다. 그는 무대 위에서 모든 장르를 자기 스타일로 풀어내는 능력을 가졌다. 앞으로 대형 음악 페스티벌에서도 충분히 경쟁력이 있을 것이다. 라고 전망했다. 또한 손태진의 해외 진출 가능성에 대한 의견도 이어졌다. 한 음악 관계자는 최근 K-팝뿐만 아니라 크로스오버 음악도 글로벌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다. 손태진 같은 아티스트가 해외에서 활동한다면 K뮤직의 새로운 장을 열 수 있을 것이라며 기대감을 표했다. 손태진의 다음 행보는 팬들의 궁금증 증폭, 더 쇼케이스가 성공적으로 마무리되면서 손태진의 다음 행보에 대한 관심도 커지고 있다. 팬들은 벌써부터 그의 다음 앨범이나 새로운 콘서트 소식에 대한 기대를 감추지 못하고 있다. 이제 앙코르 공연이 끝났으니 다음은 언제죠? 투어 DVD도 나왔으면 좋겠어요. 손태진이 해외 무대에서 공연하는 걸 보고 싶어요. 유럽, 미국 투어는 언제 하나요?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손태진의 색다른 모습을 보고 싶다. 뮤지컬 도전도 기대된다. 이처럼 팬들은 단순한 음악 활동뿐만 아니라 손태진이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하기를 바라고 있다. 국민 가수 손태진, 이제 새로운 도약을 준비할 때. 이번 공연을 통해 손태진은 명실상부한 국민 가수로 자리매김했다. 그의 음악적 스펙트럼은 그 어떤 장르에도 국한되지 않았으며 무대 위에서 보여준 그의 감성과 표현력은 관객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다. 이제 그는 새로운 도전을 앞두고 있으며 팬들은 그의 다음 여정이 어떻게 펼쳐질지 기대하고 있다.
과연 손태진은 앞으로 어떤 음악적 색깔을 더 보여줄 것인가? 해외 활동을 본격적으로 시작할 것인가? 아니면 또 다른 장르에 도전할 것인가? 팬들의 기대와 음악계의 관심 속에서 그의 다음 선택이 더욱 주목된다. 전국을 감동시킨 더 쇼케이스의 성공적인 마무리와 함께 손태진의 다음 무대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다. 그는 이번 콘서트를 통해 명실상부한 완성형 보컬리스트로 자리매김했으며 앞으로 더 다양한 프로젝트와 무대를 통해 새로운 도전을 이어갈 것으로 보인다. 업계 관계자들 사이에서는 그의 해외 활동 가능성이 거론되고 있으며 크로스오버 음악을 활용한 글로벌 프로젝트나 대형 음악 페스티벌 참여도 기대되는 부분이다. 또한 음악뿐만 아니라 예능이나 뮤지컬과 같은 새로운 분야에서도 그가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귀추가 주목된다. 전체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재미있는 영상을 보시려면 채널을 구독해주세요.